거룩함을 드러내고 계십니까? 오늘의 말씀은 레위기 19장 17절에서 37절입니다. 말씀 살펴보기. 너는 네 형제를 마음으로도 미워하지 마라. 다만 네 이웃을 꾸짖어서 네가 이웃으로 인한 죄의 책임을 떠맡지 않도록 하여라. 너는 네 형제에게 복수하거나 원한의 마음을 품지 마라. 다만 너는 네 이웃을 네 자신처럼 사랑하여라. 나는 여호와다. 너희는 내 규례들을 지키라. 너는 네 가축들을 다른 종류와 짝을 짓도록 하지 말며 네 밭에 두 종류의 씨를 뿌리지 마라. 너는 두 가지 종류로 만든 겉옷을 입지 마라. 다른 남자와 결혼하기로 했지만 아직 몸값을 치르지 못해 해방되지 못한 여종과 한 남자가 성관계를 맺었다면 이 일은 죄가 된다. 그러나 그녀가 아직 해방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을 죽일 필요는 없다. 그러나 그 남자는 여호와께 드리는 보상의 예물, 곧 숫양 한 마리를 보상의 예물로 삼아 회막문으로 가져와야 한다. 제사장은 그가 행한 죄를 위해 여호와 앞에서 숫양을 죄와 보상의 예물로 바쳐 그를 위해 속죄해야 한다. 그러면 그가 지은 죄는 용서받을 것이다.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서 과일나무를 심는다면 너희는 그 과일을 먹지 못할 것으로 여기라. 너희는 그것을 3년 동안 따지 못할 것이므로 먹지 말라. 제4년의 모든 열매들은 하나님께 바쳐져야 한다. 이것은 여호와께 대한 찬양의 예물이다. 그러나 5년째에는 너희가 그 과일을 먹을 수 있다. 그렇게 하면 그 과일이 풍성해질 것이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너희는 피가 아직 남아있는 고기를 먹지 말라. 너희는 점성술이나 심령술을 부리지 말라. 너희는 이방 사람의 의식을 위해 머리카락이나 수염을 다듬지 말라. 너희는 죽은 사람을 위해 몸에 상처를 내서 피를 흘리거나 몸에 문신을 새기지 말라. 나는 여호와다. 네 딸을 창녀로 만들어 타락시키지 마라. 그러지 않으면 그 땅이 음행에 젖어 사악이 가득하게 될 것이다. 내 안식들을 지키고 내 성소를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다. 신접한 사람들이나 무당들에게 가지 말며 그들을 찾지도 말라. 그렇게 한다면 너희가 그들로 인해 더럽혀질 것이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너는 노인들 앞에서 공손하고 그들을 존중하며 내 하나님을 경외하여라. 외국 사람이 너희 땅에서 살 때 너희는 그를 학대하지 말라. 너희 가운데 사는 외국 사람을 본토 사람처럼 대해야 하며 그를 네 몸처럼 사랑해야 한다. 이는 너희가 이집트에서 외국 사람으로 지냈기 때문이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너희는 길이나 무게나 양을 잴 때 정직하지 못한 저울을 사용하지 말라. 정직한 저울과 정직한 추를, 정직한 에바와 정직한 힌을 사용하라. 나는 너희를 이집트에서 인도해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너희는 내 모든 규례와 내 모든 법도를 지키고 행하라. 나는 여호와다.
말씀 이해하기. 오늘 말씀은 앞선 본문에 이어 하나님의 거룩함을 실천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삶에 대한 구체적인 지침을 제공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함을 드러내는 첫 번째 영역은 이웃과의 관계입니다. 거룩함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행동으로 실천하는 사랑에서 나타납니다. 원수를 갚지 않고 용서하는 태도를 가져야 하지만 죄에 대해서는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또한 노인을 공경하고 나그네를 학대하지 않으며 정직한 저울과 추를 사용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거룩한 삶의 방식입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문제는 단순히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넘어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는 삶과 연결됩니다. 여종이라 할지라도 함부로 대하면 안 됩니다. 다른 남자와 결혼하기로 했지만 아직 몸값을 치르지 못해 해방되지 못한 여종과 성관계를 맺는 것은 죄가 되므로 여호와께 보상의 예물을 드려야 합니다. 결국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함을 실천할 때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원칙을 따라 살 때 거룩함이 우리의 삶을 통해 드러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함을 드러내는 두 번째 영역은 일상생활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가축, 곡식, 옷의 혼합을 금지합니다. 현대인의 관점에서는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핵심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질서를 존중하는 것입니다. 또한 가나안 땅에 들어가 과일나무를 심을 때 첫 3년간 열매를 먹지 않고 4년째는 하나님께 드리며 5년째부터 먹을 수 있도록 규정하셨습니다. 이 규례는 하나님께 첫 열매를 드리는 원칙을 강조하며 인내와 절제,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을 기르는 과정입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이 삶의 모든 영역에서 거룩함을 실천하며 하나님 자신의 질서를 따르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함을 드러내야 할 세 번째 영역은 신앙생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상숭배와 미신을 금지하시며 피를 먹지 말고 점을 치거나 신접한 자를 가까이 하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또한 머리를 깎거나 문신을 새기는 행위도 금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들어가야 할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땅으로 당시 가나안 족속들의 죄가 아직 가득 차지 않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죄가 가득 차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며 이 사실은 레위기의 원독자들에게 가나안 족속들의 삶 속에서 죄악이 명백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가나안 족속의 죄악의 핵심은 우상숭배입니다. 이들을 따라 우상숭배에 빠지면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가나안 족속과 함께 멸망당하게 됩니다. 레위기의 원독자들에게 요구된 거룩함은 단순한 규칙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반드시 실천해야 할 삶의 원리였습니다. 이 원리는 오늘날 모든 그리스도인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그리스도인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실천하며 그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이웃과의 관계에서는 사랑과 공의를 실천하며 용서와 배려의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또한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질서를 존중하며 정직과 성실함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신앙생활에서는 우상과 세상의 가치보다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삼으며 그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선택해야 합니다. 참된 거룩함은 단순한 외적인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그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빛이 될 것입니다. 말씀 따라 살아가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지금 거룩함을 드러내지 못하고 있는 영역이 있습니까? 나의 삶의 각 영역을 성령 안에서 점검하고 거룩함을 드러내기 위해 필요한 일을 실천해 봅시다. 말씀대로 기도하기. 모든 그리스도인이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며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시다.